우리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더바이블처치의 아침 예배를 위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리에 많은 사람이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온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말씀으로 변화를 경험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더바이블처치 아침 예배가 그러한 예배의 진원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더바이블처치 아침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는 서래마을에서 오전 6시 30분부터 아침 예배를 매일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찾는 수많은 영혼들이 이 자리를 찾아서 예배를 같이 드릴 뿐만 아니라 갖고 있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기도하다가 응답받고 말씀 듣다가 응답받고 예배 드리다가 응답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무엇보다 내 삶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어가는 것을 이 아침 예배를 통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대면으로 여기 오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접속하는 모든 분들이 같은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그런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그 힘이 무엇인지를 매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늘 시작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 아침 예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주님, 여기 아침 예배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을 힘입어 변화를 받는 그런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이 거듭나는 그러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이제 시편으로 넘어가서 시편 32편 1절부터 마지막 절인 11절까지입니다. 시편 32편 1절부터 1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문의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셀라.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네, 오늘부터는 시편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150편까지 계속되지는 않습니다. 아마 시편이 좀 길기 때문에 생명의 삶 큐티책을 보면 중간중간 시편을 삽입해서 시편을 좀 나누도록 그렇게 스케줄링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편 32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시편을 읽을 때는 시편의 기본적 형식을 알고 읽으면 좀 유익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시편은 그 내용에 따라서 몇 가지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우선 감사의 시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주님 앞에 감사하는 감사의 고백들로 이루어진 시를 감사의 시라고 부르죠. 그리고 탄원의 시가 있습니다. 자신의 안타까운 상황을 주님께 탄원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들이 종종 나옵니다. 그게 탄원시죠. 그리고 지혜의 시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하기도 하고 또 그 지혜를 힘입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혜의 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2편은 어떠한 시인가? 시편 32편은 내용을 보면 감사하는 시 같기도 하고 지혜를 찬양하는 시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감사적 지혜시, 지혜적 감사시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그러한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 앞에 감사하고 주님께 지혜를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을 보면 32편 위에 다윗의 마스길, 마스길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건 한국 사람들에게는 전혀 익숙하지 않은 단어이죠. 마스길은 히브리 원어로 보면 그 뜻이 뭐 깨닫다, 묵상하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의 마스길이라면 다윗의 교훈, 다윗의 깨달음, 다윗의 묵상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윗의 고백인데 다윗이 자기 나름대로 깨달은 고백, 자기 나름대로 묵상한 고백, 그 고백이라는 것이죠. 자, 이 정도 하고 이제 말씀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1절, 2절을 보면 복이 있다가 반복됩니다. 2절까지 읽어볼까요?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우리가 왜 시편 1편의 고백을 보면 뭐 여호와는 나의 그건 2편 23편이고요. 죄송합니다. 시편 1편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유명한 시편 1편 1절의 고백인데 사실 시편 1장 1절도 원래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원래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마땅하거든요. 아무튼 시편 1편 1절의 고백이 32편 1절 2절에도 나오는데 그 내용이 좀 다르죠. 누가 복이 있다고 얘기합니까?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복과 다릅니다. 이 세상에서의 말하는 복은 거의 대부분이 물질과 관련이 깊죠. 돈 많은 사람 복 받았다. 사업이 형통한 사람 복 받았다. 관계가 잘 풀려서 관계로 인해 사업이 잘 되고 물질의 복을 누린 사람 복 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세상에서 말하는 복이죠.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다릅니다. 특별히 이 다윗이 복이 있다고 선포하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허물의 사함을 받았다고 하고 그 허물이 사함을 받으니까 죄가 가려진 것이죠. 마음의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사람이 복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 32편 1절 2절의 고백은 어떤 사람에게 복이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이 복은 결국 영혼의 복입니다. 물질이나 사업의 형통이 육신의 복과 연관이 깊다면 다윗이 보고 있는 것은 영혼의 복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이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말하는 것은 우리의 영적 상태입니다. 영적 상태가 깨끗한 사람을 성경은 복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영적 상태가 깨끗하려면 자기의 힘으로 불가능한데 그걸 가능케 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육신으로 아무리 형통한 인생을 살아도 그 영혼이 썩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지금도 어둠 속에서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제대로 진단하지 못하고 사탄의 종노릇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가족 중에도 그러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들려줘야 될 것입니다. 제가 왜 영상 메시지로 촬영해서 유튜브로 송출하겠습니까? 이 메시지를 듣고 자신의 영혼을 돌아봐야 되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렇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의 영적 상태를 올바르게 깨끗하게 만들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 능력이 있습니다. 그걸 알았던 다윗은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모두 죄 많은 인생, 허물 많은 인생을 살지만 그게 가려지고 그게 사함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정말 복이 있죠. 이 영혼 문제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인데 이 문제를 해결했으니까 얼마나 복된 상황입니까? 그래서 마음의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받지 않는다. 죄가 가려지고 허물이 사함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정죄를 받지 않죠. 근데 이 정죄를 받지 않는다는 그 앞에 보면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저는 이 간사함이 없다는 사람을 늘 이런 표현을 들으면 한 명의 인물이 떠오릅니다. 그게 바로 요한복음에 나오는 나다나엘이죠. 우리 나다나엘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빌립과 나다나엘 할 때 이 나다나엘에게 이런 표현을 쓰십니다. 요한복음 1장 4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면서 제일 먼저 하셨던 말은 보라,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참 이스라엘 사람인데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앞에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했던 말은 무엇입니까? 46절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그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냐고 약간 비아냥거렸는데 예수님은 그를 향해 간사한 것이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나다나엘은 자기 속에 있는 얘기를 겉으로 그런 척하지 않았습니다. 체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기의 생각을 똑바로 말했습니다. 평상시에 자기가 갖고 있었던 생각을 말했다는 것이죠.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있어? 그렇게 얘기를 한 이 나다나엘을 보면서 오히려 예수님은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정말 그러하지 않습니까? 속이지를 않잖아요. 체하지 않잖아요. 그런 척하지 않잖아요. 다시 시편 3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영혼의 깨끗함을 경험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 영혼의 깨끗한 사람의 특징이 이런 간사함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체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체한다는 것이, 척한다는 것이 다르게 표현하면 종교인의 전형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종교생활을 하는 사람은 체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와 예배드리고 그리고 돌아가서 예배드린 사람 전혀 상관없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목회자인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도 어떤 사람과 대화할 때나 또 어떤 문제를 처리할 때 전혀 말씀과 동떨어진 그런 삶을 보인다면 저는 체하는 사람입니다. 차라리 여기서 체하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왜 사람들이 실망합니까? 결국 삶과 예배의 간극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배 드릴 때는 다들 경건한데 삶으로 들어가면 삶의 예배가 바닥이어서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다윗이 얘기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는 자, 여호와께 정죄를 받지 아니하는 자, 그 자가 진짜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평생토록 종교인으로 전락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신앙인답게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체하지 않아야 됩니다. 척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 모습을 다 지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도 막 체하는 기도, 척하는 기도가 아니라 솔직하게 고백하는 기도. 그리고 남들과 대화할 때도 척하지 않고 체하지 않고 솔직하게 담담하게 대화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3절부터 쭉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문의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 3절부터 5절은 다윗이 어떻게 죄사함을 받게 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제일 먼저 그의 영적 상태를 보십시오. 3절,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이 뼈가 쇠하였다는 표현을 잘 보십시오. 뼈는 인간의 몸 중에 가장 단단하고 강력한 어떠한 신체입니다. 신체 부위죠. 뼈가 부러지는 것은 사실 쉽게 일어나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가 말하는 것 보십시오. 내 뼈가 쇠하였도다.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의 상태가 어떻다는 것입니까? 완전 그로기 상태라는 것이죠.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소리로 뼈가 쇠할 정도의 상황에 놓여 있었다. 아마 다윗이 과거에 자기를 묵상하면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무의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주님 모르고 영적으로 아주 더럽고 추악한 상태로 살아가는 자기 모습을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마치 여름 가문에 번쩍번쩍 갈라진 그러한 땅처럼 마름같이 되었다. 지금 이런 상태로 살아간 사람 우리 주변에 있잖아요. 여러분, 육신으로 잘 되는 사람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그의 영혼 상태가 가뭄의 상태면 육신이 아무리 잘 돼도 그는 언제나 우울증, 공황장애, 자신의 정신적인 질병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좀 이렇게 대형 아울렛을 갔는데요. 대형 아울렛 한 켠에 타로 사업을 하시는 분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걸 보니까 뭐 운세풀이, 고민 상담, 뭐 이러한 제목을 써놓고 사람들을 맞이하던데, 지금 이러한 타로 점을 볼 정도로 사람들은 자신에게 둘러싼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육신이 아무리 잘 돼도 돈이 잘 벌려 들어오고 또 형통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여져도 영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 해결할 수 없다는 겁니다. 다윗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디를 찾아가냐 하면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러한 영적인 문제, 심리적 문제, 정신적 문제를 갖고 주님께 나오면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대답을 주십니다. 5절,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그가 허물이 있는 그대로 나갔습니다. 죄를 갖고 그대로 나가서 아랬더니 죄악을 숨기지 않았더니 주님이 사하여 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6절까지 읽어보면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그래서 6절에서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도 알기를 원하면서 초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가 영혼의 사함을 받았던 그 장소, 기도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6절 한 번 더 읽으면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어떤 문제를 갖고 계십니까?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탄은 기도로 가는 것을 막습니다. 내 마음에 다음에 가자. 혹은 그냥 에이, 괜찮아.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도와주실 거야. 이러한 마음을 심습니다. 아니요, 여러분. 기도하는 자는 능력을 입게 됩니다. 기도하는 자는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건 모든 영적인 경험을 하신 분들의 공통 고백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작은 것도 하나님의 응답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데 기도하는 자는 그 모든 것을 응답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분들 중에 기도했지만 뭔가 나와 다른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있다면 잠깐은 실망일 수 있겠지만 여러분 멀리 보십시오. 하나님은 절대 실망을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인간의 시계와 인간의 때와 다를 뿐이지 하나님의 시계, 하나님의 때에 들어가면 반드시 응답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오라고 다윗은 초대하고 있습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자, 7절에 보면 기도 자리에 초대하는데 그가 고백하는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주님을 은신처, 환난에서 보호해 주시는 분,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둘러주시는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과거 제가 그 어떤 목사님과 사역할 때 그 목사님이 기도 중에 이런 기도를 종종 하셨습니다. 주님, 주님의 천사를 도열시켜 달라고. 그러니까 내 주변에 주님의 천사를 도열시켜 주셔서 나를 보호해 주옵소서. 주님의 천사가 나를 둘러싸서 나를 보호해 주옵소서. 마치 경호원이 뭐 어떤 VIP를 보호해 주는 것처럼 천사가 그의 영혼을 보호해 준다. 뭐 이러한 기도를 올려드렸던 것이죠. 근데 가만히 보니까 다윗의 기도가 그랬습니다. 7절 보면 주는 나의 은신처, 환난에서 나를 보호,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주님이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둘러주시고 환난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의 은신처가 되어주시면 그거만큼 강력한 보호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이 자기를 보호하려고 해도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가족을 가장이 보호하려고 해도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사업체를 내가 보호하려고 해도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보험을 들고 어떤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그 모든 것을 해도 구멍이 있고 뚫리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보호자가 되시면 보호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이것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는 일입니다. 사람을 신뢰하지 않고 돈을 신뢰하지 않고 끊임없이 여호와를 신뢰하기로 결단하는 일이 신앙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어주시면 여러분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에 가는 모든 앞길에 친히 보호자가 되어주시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이 보호자 되신 주님을 뜨겁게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8절입니다. 8절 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8절 9절은 이제 주님의 음성 같습니다. 다윗이 들었던 주님의 음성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다윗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인데 주님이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할 것이다. 첫 번째, 길을 가르쳐 주시는 주님. 두 번째, 주목하시는 주님. 그리고 세 번째, 주목하셔서 나를 가르쳐 주시는 주님입니다. 이 세 가지가 다윗의 인생길에 늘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길을 자기가 선택해서 간 것 같지만 아니요. 주님이 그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윗이 중요한 선택을 내릴 때 보면 언제나 주님께 물었습니다. 물었다는 것은 기도했다는 것이고, 기도할 때마다 주님은 그에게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다윗을 주목하셨고 중요한 타이밍에 그에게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을 이 구절만큼 잘 보여주는 말씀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갈 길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기도의 자리에 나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9절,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말이나 노새에 비유하면서 꼭 재갈과 굴레를 물려야지만 단속되는 사람이 되지 말고 자원해서 나에게 가까이 나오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이 꼭 채찍을 때려야지, 고통을 줘야지만 믿는 사람들이 되지 말고 그거 없을 때 주님께 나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가끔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믿지 않는 남편이나 믿지 않는 자식 볼 때 제가 혹시 하나님께 두들겨 맞고 돌아올까 봐 겁이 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32편 이 9절의 말씀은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 내 남편, 내 자식, 믿지 않는 내 주변의 사람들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재갈과 굴레로 단속되어 주님께 돌아오지 않고 자원해서 하나님이 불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러한 인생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그것을 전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0절 11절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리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10절 11절은 앞에 1절 2절과 서로 수미상관입니다. 1절 2절이 복이 있다는 선포로 시작되었다면 10절 11절은 그 복이 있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지를 두 가지로 얘기해주고 있는데, 악인은 많이 슬퍼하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신뢰죠. 그리고 11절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영적 상태가 깨끗해진 사람인데 그 사람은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이고 동시에 그 사람은 여호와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일에 즐거움을 가지는 사람이 아니라 영적인 일에 즐거워하는 사람을 우린 여호와를 즐거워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은 여호와를 신뢰하게 되어 있습니다. 참 신기한 것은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아주 작은 일에도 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순간순간 형통의 길로 보여주시면서 응답을 경험케 해주십니다. 그래서 더 많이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이 범사가 잘 되면 주변 사람들에게 그 주님의 형통케 하신 은혜를 전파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 돈의 노예, 내 자신이 우상이 되어서 내 자신의 노예가 되지 말고 한 번뿐인 인생 정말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 귀한 음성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먼저 내가 새로워졌습니다. 주님 앞에 정말 뜨겁게 신앙생활 하고 싶습니다. 미지근한 사람이 아니라 정말 뜨거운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호와를 즐거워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깨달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영혼이 깨끗한 사람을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신이 잘되고 물질의 복을 받은 사람을 복되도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상태가 깨끗한 사람, 허물이 사해진 사람, 죄가 가려진 사람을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어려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여호와를 신뢰하고 여호와를 즐거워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될 수 있기를 원하고 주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 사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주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고 주목하시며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경험하며 매일 응답의 연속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 없는 사랑과 성령의 위로하심, 교통하심, 교제하심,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주님 앞에 평생토록 여호와를 의지하겠다고 고백하는, 또 여호와를 신뢰하겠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